경영의 흐름을 읽는 가장 정확한 채널 Korea Business Review 팟캐스트입니다. 산업과 기업 그리고 사람을 잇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자, 오늘 저희 코리아 비즈니스 리뷰에서는요. 기업 인사관리의 정말 기본 중에 기본, 하지만 그 중요성은 뭐랄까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직무기술서, 바로 이 job description에 대해 아주 날카롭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뭐 형식적인 서류 한 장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조직 운영의 성패까지 가를 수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정말 핵심이죠. 특히 요즘처럼요. 모든 것이 막 초스피드로 변하는 디지털 전환 시대, 산업 환경이 어지러울 정도로 급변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어, 제대로 된 직무기술서가 없다는 건 거의 뭐 항해에 나침반 없이 나서는 것과 같아요. 필요한 인재는 놓치고 기존 직원들은 역할 혼란에 빠져서 우왕좌왕하게 되죠. 결국 조직 전체의 효율성 그리고 경쟁력이 뚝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부분 제가 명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이 직무기술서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 개념부터 확실하게 좀 정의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이게 기본적인 것 같지만 의외로 혼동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아주 간단하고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요. 직무기술서는 특정 직무가 음, 궁극적으로 달성해야 할 목표, 그러니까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 업무 내용을 수행하는지, 또 그 책임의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이 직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요구되는 핵심 자격 요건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명문화한 공식 문서입니다. 기업의 인적자원관리, 에이치알엠 활동 전반의 가장 근본적인 출발점, 핵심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냥 뭐 하던 대로 하면 안 되는 건가요?
바로 그 하던 대로가 더 이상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기업 환경이 급변하면서 요구되는 역할과 역량도 계속 변하잖아요.
그쵸.
네. 명확한 직무기술서는 기업이 이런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서 필요한 인재를 정확하게 식별하고 채용할 수 있게 돕고요. 또 직원들이 자신의 역할을 명확히 인지하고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방향을 딱 제시해줍니다. 이걸 통해서 조직 전체가 효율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하는 어, 필수적인 나침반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불분명하면 채용 단계부터 삐걱거리거나 아니면 입사 후에도 역할 기대치가 서로 달라가지고 불필요한 갈등이나 비효율이 발생하게 되죠. 이건 정말 시간과 자원의 낭비입니다.
아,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요즘 같은 인재 전쟁 시대에 나침반 없이 사람을 뽑거나 관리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 직무기술서 이야기하면 항상 같이 따라붙는 단어가 있잖아요. 직무, 명세서. 이 둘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현업에서도 이걸 종종 혼용하는 것 같던데요.
아, 그 부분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또 그만큼 중요한 지점입니다. 과거에는 뭐 직무 구분이 비교적 단순했지만 기업이 성장하고 업무가 전문화되고 복잡해지면서 각 역할이 정확히 무엇을 어떻게 하는가, 이걸 분석하는 직무 분석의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이 직무 분석의 결과물, 그게 바로 직무기술서와 직무명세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 겁니다.
아하. 직무 분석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두 가지 다른 문서가 나오는 거군요. 그럼 그 둘의 결정적인 차이는 뭔가요? 딱 떨어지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주 명쾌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직무기술서, 그러니까 job description은 말 그대로 일 자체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직무는 무엇을 하는 자리인가, 여기에 대한 답이죠. 그래서 수행해야 할 주요 과업, 책임, 업무 환경, 조직 내 관계 등을 기술하고요. 반면에 직무 명세서, job specification은 그 일을 수행할 사람, person에게 필요한 요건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 일은 누가 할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인 셈이죠.
아, 일 중심과 사람 중심.
네. 그래서 필요한 지식, 기술, 능력, 학력, 경력, 자격증 같은 인적 요건을 명시합니다. 이걸 좀 비유하자면 직무기술서는 그 일 자체에 대한 상세 설명서, 그리고 직무명세서는 그 일을 할 사람의 자격 조건 리스트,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와, 일 중심 what, 사람 중심 who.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구분이 되네요. 일 설명서와 자격 조건 리스트라는 비유도 아주 딱 와닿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직무기술서가 조직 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핵심적인 역할들을 수행하는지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볼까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지 실제적인 측면에서 좀 더 알고 싶어요.
좋습니다. 직무기술서는 그냥 존재하는 문서가 아니라 조직 내에서 아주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면서 기업과 직원을 효과적으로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크게 세 가지 핵심 역할을 중심으로 살펴보죠.
네, 첫 번째 핵심 역할은 뭔가요?
첫째는요, 채용 과정에서의 명확한 내비게이션 역할입니다. 아주 중요하죠. 기업은 잘 정의된 직무기술서를 기반으로 필요한 역량을 정확히 파악하고 이걸 채용 공고에 반영해서 우리 조직에 정말 핏이 맞는 인재를 효과적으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거죠.
그렇죠. 헛수고를 줄이는 거네요.
네. 그리고 지원자 입장에서도 아, 이 회사가 나에게 정확히 무엇을 기대하는구나. 내가 이 직무에 적합한가? 이걸 명확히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강점을 제대로 어필할 수 있게 되죠. 서로에게 득이 되는, 뭐랄까, 정보 비대칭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채용의 효율성과 정확성을 높이는 거군요. 듣기만 해도 좋네요. 그럼 두 번째 역할은 어떤 건가요? 이건 평가와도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둘째, 성과평가의 객관적이고 공정한 기준점이 됩니다.
직무기술서에 해당 직무의 기대 역할과 책임 범위가 명확하게 딱 기술되어 있으니까 이걸 바탕으로 개인의 성과를 보다 객관적으로 측정하고 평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그냥 막연하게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그렇죠. 막연한 인사평가나 주관적인 판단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아니, 왜 제 평가는 이런가요 같은 불필요한 논란이나 불만을 줄이고 실제 성과에 기반한 공정한 보상과 인정 문화를 구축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이건 뭐 조직의 투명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죠.
와, 공정한 평가의 기반이라니. 이것만으로도 정말 중요한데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역할은 무엇인가요?
셋째는 직원의 성장과 경력 개발을 위한 로드맵 역할입니다. 직원 스스로 자신이 맡은 직무의 핵심 책임과 요구 역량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이해하게 됩니다.
아, 내가 뭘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아는 거군요.
네. 이를 통해서 아, 내가 현재 어떤 부분은 잘하고 있고 앞으로 성장하기 위해 어떤 역량을 더 개발해야 하는구나. 이걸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개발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되죠. 또 조직 내 다른 직무 기술서를 보면서 자신의 커리어 패스를 설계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이건 결국 직무 만족도 향상, 개인의 역량 강화로 이어지고 나아가서는 조직 전체의 인적 자본 수준과 생산성을 높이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듭니다.
채용부터 평가, 그리고 성장까지. 이야, 정말 직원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치는 핵심 문서네요. 그럼 이렇게 중요한 직무기술서 어떻게 작성해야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요? 이것만은 꼭 포함해야 한다 하는 그런 필수 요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론입니다. 효과적인 직무기술서 작성을 위해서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핵심 구성 요소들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음 내용들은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좋은데요. 한번 빠르게 짚어보죠. 먼저 직무 명칭과 소속 부서. 이건 뭐 기본 중에 기본이죠. 명확하게 기재해야 하고요.
네, 그건 그렇죠.
다음으로 직무 개요, summary, 및 목적 purpose. 이게 중요해요. 이 직무가 조직 내에서 왜 존재하며 궁극적으로 달성하고자 하는 핵심 모토가 무엇인지 이걸 간결하면서도 명확하게 요약해야 합니다. 전체 그림을 보여주는 거죠.
핵심 요약이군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주요 업무 및 책임, responsibilities. 실제로 수행하는 구체적인 과업들을 상세하게 그리고 가능하면 측정 가능한 형태로 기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직무의 핵심 내용을 담는 부분이죠.
제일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또 직무 수행 요건, qualifications. 아까 설명드린 직무 명세서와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필요한 지식, 기술, 능력, 경험, 학력 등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조직 내 관계, relationships, 보고 라인, 그러니까 누구에게 보고하는지, 또 감독 관계, 누구를 감독하는지, 그리고 주요 협업 대상, 내부든 외부든 이런 것들을 기술하면 직무의 맥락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와, 생각보다 훨씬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구성되어야 하는군요.
직무기술서는 절대로 한 번 만들고 캐비넷에 넣어두는 그런 박제된 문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시장 환경은 끊임없이 변하고 기업의 전략과 조직 구조도 계속 진화합니다. 따라서 직무기술서도 여기에 맞춰서 살아 숨쉬는 문서, 즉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업데이트하는 프로세스가 필수적이라는 거죠. 몇 년 전 상황에 맞춰 작성된 낡은 직무기술서요. 이건 현실과 너무 동떨어져서 오히려 혼란만 가중시키고 잘못된 의사결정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최신성을 유지하는 것이 생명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한번 만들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 명심하겠습니다. 오늘 직무기술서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파헤쳐봤습니다. 단순히 하는 일을 적어놓은 문서가 아니라 채용의 내비게이션이자 평가의 기준점, 성장 로드맵 역할을 하면서 나아가 디지털 시대 에이치알 혁신의 핵심 기반이자 기업의 전략적 자산이라는 점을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경영자분들, 인사 담당자분들, 그리고 모든 직장인분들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자리를 위협하고 정말 전례 없는 변화가 몰아치는 이 시대에 과연 우리 조직의 직무기술서는 미래를 대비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어갈 그런 전략적인 나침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과거의 업무 방식을 그저 답습하는 먼지 쌓인 기록물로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 한번 진지하게 성찰해 볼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영의 본질을 탐구하는 고품격 지식 채널 Korea Business Review 팟캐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클릭으로 케이비알과 함께 더 멀리, 더 깊이 가보시죠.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